어, 그때 바지 찢어진 분. 왜?
왜?
속이 빈 두 개가 너무 어? 어?
뭐냐?
하면 되잖음.
아 그래 그 어?
나 좋은데?
그때 그
어, 어 그때 잘해놔야겠다. 아무튼 그게 좋은 <laughs> 컨텐츠.
음, 환상 깨지는 게 싫어.
내 인생의 아니 환상 깨지는 게 싫다기보다는
아.
언니 배가 너무 나오는데?
아니 저
그건 서연이 이제 배인 말 안 하면 모를 것 같아.
알겠어요. 가보자요.
응.
<laughs> 내가 말했잖아. 그래서 아는 거야.
아 이제 이제 신경 쓰인다고 그 신영이 바지처럼.
아, 미친 거 아님?
자, 최애랑 만났는데 환상이 깨지기 vs 최애랑 만났는데 내 흑역사 만들기. 최애를 만났는데 내 흑역사가 생기는 거야, 최애 앞에서.
어, 난 뒤에 거.
왜?
음, 환상 깨지는 게 싫어.
내 인생의 컨텐츠.
아.
<laughs>
내 인생의 컨텐츠.
아니 환상 깨지는 게 싫다기보다는 나를 기억할 거 아니야.
흑역사로 인해서 또 다시 만날 수도 있잖아. 어.
어, 그때 그,
그니까.
어, 그때 바지 찢어진 분.
바지 찢어진 맞아요.
아, 그-
아니,
어?
좋은데?
그때 그 바지 꼬뚝
어, 어 그때 아, 좀 잘해놔야겠다. 아무튼 그게 좋은.
자, 이십 년 동안 인터넷 못하기 vs 지금까지의 내 인터넷 기록 모두 다 공개하기.
아, 나는 무조건 전자.
나도 전 아니 아니야.
<laughs> 기록은 미안한데.
나, 난 후자.
나도 나도 전자.
와, 자기 얼마나 깨끗하게 살았으면.
그니까.
근데 인터넷 기록 공개라는 게 네 디엠창이나 이런 거 싹 다 공개한다는 거야.
괜찮아.
네가 뭐 했고 뭐 쳐봤고 어떤 방.
난 안 돼.
내 사생활이 너무, 너무
<laughs> 어, 싫어 싫어. 나 절대
아니 근데
다
안 돼.
야 근데 이십 년 동안 그거 안 할 수 있어?
무너지잖아.
그게 나아.
응, 디톡스 하면 되지.
편지 쓰고 하면 되지.
아 근데 만약에 잘못하면 징역 갈 수 있는 거잖아.
아, 진짜?
잘못했어.
뭐가? 어, 맞아.
아.
내가 뭐 불법적인 일을 저질렀.
아 혹시 징역 갈 만한.
그래도 니는 공개?
근데 그렇게 그런 인터넷 활동 아니겠지. 아, 그런
그래. 누, 누와 다르게. 너와 다르게. 지는 얘는 벌써 징역갈 징역. <laughs> 깜빡할 생각까지 하고 지금 공개. 아, 나 하여튼 저 공개 절대 안 됩니다.
자.
취해서 교수님한테 욕하기 vs 취해서 다 보는 앞에서 공개 고백 받기.
받기?
받기.
받기.
<laughs>
난 후자.
나도 후자.
나도 후자. 나는 교수님한테 욕은 안 취해도 할 수 있을 것
다들 취했을 수도 있잖아. 어.
아 그러면 학이라고 하면?
같아. 이 나 안 취해도 할 수 있을 것 같다고 내가 그거.
교수님 앞에서?
어, 싹 가능.
동네 공부 학위는?
하기도 가능. <laughs> 난 다 가능.
아, 하기는 좀 그렇고.
아, 왜, 왜?
지금 그리고 언니 중요 부, 부위 뷰 같아.
<laughs> 그래?
야, 말하지 마.
아니, 아니, 그렇게
그런,
아이!
말하면 안 된다고.
그런 걸 말하지 마.
알겠어.
자, 자, 자. 아, 내가 들어 그러면.
언니 중요,
아.
석유 어. 재벌 왕자의 세 번째 부인 한다 안 한다.
한다 한다 한다.
한다, 한다.
재벌이잖아.
석유 부자면 아랍상이겠지 아무래도.
그러니까 알았어, 나도 그렇게 생각함.
아, 얘들아 현실적으로.
에?
세 번째 부인이야, 세 번째 부인.
근데 봐봐. 아, 세 번째 부인.
그래 잘.
그러니까 앞으로 얼마나의 부인이 생길지 몰라.
세 번째 부인이면 별로 나한테 관심 없을 것 같아.
근데 난 뭔가 나의 매력으로 내가 첫 번째, 두 번째 부인을
이기고.
내가 정비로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. 나 내가.
야망을.
어. <laughs> 어, 처음에 생활을 청산하고 내가.
아니, 모기 목소리 되기 대 매미 목소리 되기.
<laughs> 난 매미 목소리. <laughs> 근데 말을 맴맴 할 수, 목소리만 맴이라. <laughs> 아니, 말은, 아니, 그러니까, 아니, 근데 말은 할 수 있잖아.
그러니까, 그러니까 작게 맹맹거리냐, 아니 크게 맹맹거리냐.
맴맴이라고 말해야 되는 건 아니잖음. 아니, 그러니까.
아, 오케이 오케이. 근데 스피용을 계속 해야 돼.
아니, 말은, 말은 사람 말로 할 수 있는 거잖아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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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말 끝나고 난 다음에 스피용.
목소리, 뭔 개소리야, 진짜.
개소리야 스피용.
목소리야, 삐용. 아, 개 싫은데? 그래도 매미가 나, 나은 거 같아.
야, 야, 교수님한테 어떡하냐?
근데 나 모기는 아, 너무 앵앵거릴 것 같아.
아, 목이 너무 싫어.
난 모기가 나을 듯.
나 모기 목소리 진짜 차라리 우렁찬 게, 어,
매미 소리가 차라리 나.
아니 이걸 왜 진지야?
우렁찬 게 낫지. 진짜.
아, 연애 관련? 나 연애 관련 다 제끼고 딴 거 보고 있었는데.
연애 관련해야지.
연애 관련 해봐. 그게 원래 제일 재밌어.
아. 맞아.
경험은 뭐 다들 뭐 그렇게 있진 않지만 가치관은 뚜렷하다고.
그래. 내가 환상이 아직 있단 말이야.
어, 환상 속에 있어. 환상 속에 있어. 다가설 수 없는 나에겐.
머리 숱이 빈 애인, 머리 속이 빈 애인.
아씨. 난 숱이 빈 애인 할래. 머릿속이 빈 건 진짜 숱이 빈 건 빨리 아니 숱이 빈 건 빨리 채울 수 있어.
왜 뭐 원형 탈모 아니면 뭐.
숱이 빈 건. 근데 속이 빈 건 속이 빈 건 채워주기가 너무 오래 걸려.
아, 가발 씌우면 되잖아. 아니지, 아니지. 원형 탈모야.
어? 그러니까 모발이식 하면 되잖음.
아니 그래 그거 맞지.
아니면 왜?
왜? 야.
속이 빈 거 채우려면 얼마나 오래 걸리는 줄 알아?
아니 근데 만약에 아니
아니 머릿속에 비었다고.
그러니까 이제 점점 원형 탈모가 이루어지고 있는 상태에서 대머리.
아 점점 이렇게 넓어져.
그러니까 머릿속이 텅텅 빈 거는 진짜 무지성보다는.
아니 그리고 가발 써도 되잖아.
가발 쓰면 되지.
어 가발 써도 돼.
그러니까 이게
그래.
요즘 가발 잘 나옴.
머리 숱이 빈 거는 빨리 채워줄 수 있다고.
좀 기다려봐. 이제 너네끼리 얘기하고 있어.
아 이제 끊자. 진짜요?
짠.
모른다고 뭐야.